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어, 일단은 오늘 이제 많은, 많은 분들이 바디 프로필에 관심이 많잖아요, 요즘에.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스포니스 교대점의 점장님, 이제 우코치님을 모시고 오늘 바디 프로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 우코치님의 이제, 어, 대회나 아니면은 프로필을 찍었을 때 사진은 제가 이쪽에 띄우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네.
<laughs> 자, 여기 충우티비님 <laughs> 프로필로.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바디 프로필 할 때 보통 몇 일 정도 잡고 하세요?
어, 만약 바디 프로필이 진짜 사실 잘 나오려면 그러니까 선수처럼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대회를 나가는 거랑 바디 프로필을 구분을 짓지 말고 진짜 대회 나가는 것처럼 삼 퍼센트 이렇게 빼야 그만큼 그만큼 당연히 더 잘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기간은 보통 저도 백에서 백이십 일 정도 잡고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러니까 체지방은 보통 다이어트 시작할 때 제가 보면 십사 퍼센트 정도로 시작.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세 달에서 백 일 정도. 그래서 이제 많이 바디 프로필 찍는 회원님들 많으시잖아요.
네.
다 이렇게 되게 몸이 잘 나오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백 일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댓글이나 질문에 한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인데 이제 일주일 전인데 수분 조절 어떻게 할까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칠, 팔 퍼센트에서 이제 그 몸이 확 잘 나오고 일, 이 주 만에 그런 거는 좀 힘들고 미리미리 잘 빼서 몸을 계획해놓고 다 만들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간을 좀 여유롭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타이트하게 잡기보다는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일주일 전에 사실 오 퍼센트, 남자 기준으로 오 퍼센트 정도 나와야 되고, 여자 기준으로는 사실 여자들은 좀 이제 되게 차이가 커요.
음, 그래야 잘 나오죠. 네.
막 이제 볼륨감이 좀 있는 스타일 같은 경우 체지방이 높게 나올 수 있어가지고 여자들은 딱 절대적인 체지방률 기준을 잡긴 어렵고, 어 뭐 힙이나 이런 가슴 부분에 있는 체지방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남자 기준으로 따지면은 체지방 일주일 전에 오 퍼센트 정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잘 나오는 사람 기준입니다.
네.
그럼 이제, 어, 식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바꿔나가잖아요.
네.
뭐 보통 어떻게 가져가는 편이세요?
어, 식단은 저는 좀 꾸준한 게 가져갔을 때 좀 잘 나왔었는데, 보통 탄단지를 처음에 탄, 어, 계산을 칼로리를 먼저 해놓고 그 상태에서 어, 그 안에서 비율을 거의 육 대 이 대 이로 먹어요.
음. 오.
탄단지를. 그러니까 지방도 이십 퍼센트 먹고 탄수화물도 육십 퍼센트니까 비율이 되게 높죠.
아.
네. 단백질을 생각보다 막 비율을 높게 가져가지는 않아요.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 평-, 몸을 클린하게 만듭니다.
네.
사실 이제 뭐 피자 먹고 치킨 먹고 빵 먹고 여러 이제 정제된 거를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정제된 거를 먹다가 일단 한 식단 들어가기 한 이 주 전부터는 이제 클린하게 탄수화물 클린한 것만 먹습니다.
음.
클린한 것만 먹다가 일반식을 먹더라도 클린한 걸 먹으면서 이제 몸을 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자기가 유지되는 칼로리를 보통 이제 해놓죠.
네.
또 어느 정도 예상이 가게끔. 그 상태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갑니다. 단백질이랑 지방은 계속 비슷하게 가는데 어, 계속 탄수화물만 조금씩 줄여 나가면서 이제 몸이 힘든 듯 안 힘든 듯, 나중에는 어차피 힘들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그렇게 저는 몸 보고 조금씩 줄여 나가는 편입니다.
맞아. 음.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이 대 이라고 하면은 몇 그램 정도로 드세요?
단백질을 거의 제가 계산했을 때 제 유지 칼, 아, 뭐 다이어트 칼로리에서도 뭐 이십 퍼센트만 먹더라도 그래도 백오십 그램 정도는 나와요.
어, 백오십 그램?
백사십, 그래, 백사십 그램 가까이 나오고, 어, 그 어차피 그 정도면 체중 두 배 정도의 단백질이기 때문에 높아요.
오, 네. 음, 곱하기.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안 먹고 나머지 비율은 탄수화물 지방으로 또 채워요.
음, 역시 영양 코치님. 아, 참고로 둘 다 이제 영양 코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laughs>
엔에스씨에이 네. <laughs> 기관에서 나온 <laughs> 자격증입니다. 네.
지방은 어떻게 드세요?
지방은 보통 이제 먹는 게 어, 포화지방이랑 단일불포화지방, 다가불포화지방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먹어야 돼요.
음,
그래서 저는 포화지방에서는 일반적으로 그냥 계란이나 뭐 우유나 치즈 아니면 그냥 게- 소고기 있는 포화지방을 먹고 나머지 오메가 쓰리, 육, 나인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쓰리랑 쓰리에서는 보통 당연히 생선 아니면 오메가삼 알약 먹고 육에서는 일반 식, 그런 식용유 같은 거, 네, 해바라기씨유 뭐 이런 거를 보통 먹거나 하고 오메가 나인은 견과류 보통 다이어트 할 때 다 먹기 때문에 이렇게 다 조화롭게 맞춰서 먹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저는 지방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게 어차피 음식에는 다 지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 계란, 계란에 지방이 많이 들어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아보카도를 먹었는데 아보카도 일단 비싸요. 그래서 안 먹습니다.
맞아, 맞아.
<laughs> 비싸서 안 먹습니다.
비싸서 못 먹어요.
좋지만 그리고 칼로리도 높아서 조절해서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견과류, 아몬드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막 먹는데 사실 저는 열다섯 알 이상 절대 안 먹습니다. 왜냐면 칼로리가 상당히 높아요, 그게. 그래서 그거 먹으면서, 그래서 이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고기, 예를 들어서 소고기나 아니면은 계란이나 이런 걸 섭취했을 때 자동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먹는 편입니다.
음.
그럼 탄수화물군은 어떻게 가져가세요? 탄수화물.
저는 탄수화물은 밥이랑 고구마로 거의 먹고 뭐 가끔 뭐 식빵 정도나 그냥 아니면은 뭐 감자 이런 거 조금 다른 것도 먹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밥, 고구마? 네. 음, 오, 네.
밥이나 고구마 먹다 보면 뭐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요.
감사하죠. 나중에는 고구마만 먹, 고구마만 몇 달 먹으면 밥이 먹고 싶으니까.
그 정도만 먹어도.
<laughs> 저는 이제 첫 번째 다이어트 할 때 좀 무식하게 했어요.
네,
단호박만 두 달을 먹었는데 어, 너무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최대한 미리미리 빼놓는 게 좋기 때문에 어, 밥 먹다가 고구마로 이제 갈아타죠.
맞아요. 네, 네.
칼로리가 더 낮은. 거기서 이제 마지막에 막바지 때 한 이 주쯤에 덜 빠졌다면 단호박으로 바꿉니다. 근데 단호박을 제가 이제 제 회원님들한테도 먹게 하는, 할 때가 있는데 드라마틱하게 조금 많이 빠지긴 해요. 사실 단호박을 들어가면. 대신에 정말 엄청난 정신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단호박은.
네.
예.
단호박은 정말 어 조금 어느 정도 먹어도 포만감이 거의 없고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어, 탄수화물 양이 적어가지고
먹고 먹고 이게 자, 앉았다 일어났는데 막 머리 핑 돌고 경험해 보셨죠? 단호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빼놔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식단을 정리를 해봤고, 그러고 이제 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치팅 데이.
어, 치팅 데이.
예, 치팅 데이는 가져가는 편인지, 만약에 가져간다면 어떻게 가져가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저는 이제 그냥 예전에 치팅 데이는 그냥 하루 이제 맘 놓고 먹는 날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사 일 정도 제가 뭐 탄수화물을 좀 제한을 많이 해놨다가 이틀은 탄수화물 비율을 거의 팔십 퍼센트, 아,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늘려요.
네.
그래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로딩하듯이 하는 날을 치팅 데이로 생각하고 이런 날에는 떡을 조금 추가로 먹어서 탄수화물 채우기가 떡이 밀도가 되게 높아서 좀만 먹어도 탄수화물 양이 높아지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음. 오, 네. 일단은 떡이 저 백설기 이런 거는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사실.
맞아요.
근데, 근데 저는 떡이 어떤 사람은 떡이 안 맞고 어떤 사람은 떡이 맞고 이래서 이런 실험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치팅 데이 때 가장 어, 착각하시는 분들, 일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치팅 데이가 일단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잘 먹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 선수들이나 바디 프로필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활동량도 많고 엄청 많은데 계속 밴딩 상태예요. 계속 다이어트 상태이기 때문에 뭐 하루에 고구마 뭐 백 그램씩 세 번 먹고 운동 세 시간씩 하고 하니까 대사량이 확 떨어지고 컨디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 정도 이제 탄수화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맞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지방이나 단백질 비율을 너무 많이 가져. 예를 들어서 뭐 피자나 치킨이나 도넛, 당, 정제된 탄수화물 이런 걸 먹는 거는 그냥 다이어트 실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열심히 뺐던 거를 그냥 하루 만에 버리는 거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탄수화물 위주로 떡이나 아니면 고구마를 많이 먹거나 밥, 밥에다가 이제 뭐 생선, 밥에다가 고기 이런 식으로 치팅 데이를 가져가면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시면은 어, 성공적인 치팅 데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아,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수분 조절 어떻게 가져가세요?
네.
수분 조절.
어, 수분 조절은 어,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계단식으로 예를 들어 이제 일주일 전부터 해가지고 평소에 뭐 오 리터의 물을 먹고 먹어놨으면은 일주일 전부터 오 리터, 사 리터, 삼 리터, 이 리터, 뭐 일 리터, 영 점 오 리터, 전날 뭐 단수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계단식으로 줄여가면서 마지막에 어차피 로딩 하잖아요.
네.
로딩 할 때 수분은 적게 들어가면서 네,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염분은 당일에 이제 당일이나 전날 밤에 다이어트가 잘 돼 있으면 전날에 먹고 나서 수분을 좀 머금을 수 있게 이렇게 해요.
음, 오.
그러니까 수분은 겉에 피하에 있는 수분을 빼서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정도가 되려면 이미 스킨이 얇아야 돼요. 네.
그러니까 염분이나 이런 걸 생각한다는 거는 이미 다이어트가 다 오 퍼센트 미만으로 됐다라는 가정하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저는 바디 프로필은 단면을 찍는 거기 때문에 대회랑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수분 조절은 딱히 안 하는 편입니다. 바디 프로필 때는 이제 그 대신 전날 저녁이나 아니면 당일날 아침 수분을 끊습니다. 그리고 전날에는 한 일 리터 정도만 먹는 걸로, 나머지는 그냥 똑같이. 그렇게만 하면 다이어트가 잘 돼 있다면은 엄청 드라이해 보여요. 드라이해 보이고, 그리고 당일날 이제 전날에 이제 수, 단수를 한다고 하면 전날 단수하고 탄수화물 그때부터 조금씩 넣어주고, 만약에 덜 빠졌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식단 끝까지 그대로 끌고 가고, 좀 빠졌는데 조금 채워보고 싶다, 오 퍼센트 미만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서 어, 떡이나 이런 걸로 탄수 채우고 당일날 아침에 찍기 전에 나트륨을 좀 넣었습니다.
음, 네.
찍기 전 식사에.
어, 네, 맞아요.
왜 저는 뭐, 뭐 피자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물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맞 찍기 전 식사에 맞아. 네,
피자 같은 거 먹고 나서 바로 그냥 몸이.
맞아요.
근데 저는 피자나 뭐 햄버거 이런 걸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네, 맞아요.
마지막 식사 때. 대신, 대신 다 빠졌다고 가정했을 때.
먹고 물을 참아야 된다. 아, 맞아요. 그것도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해요.
<laughs> 예.
진짜.
그래서 일반 분들이 물어볼 때 한 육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됐다고 하면은 그냥 평소처럼 먹고 가다가 물만 좀 줄이고 이제 단수를 하거나 그냥 그대로 식단하다가 그냥 가서 찍는 게 가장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게. 그 다음에 아, 어, 뭐 가장 바디 프로필을 하면서 찌-, 그 준비를 하면서 가장 실수하는 게 어떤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포즈 연습을 아예 안 하는.
네, 가장 아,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진짜 포즈 연습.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포즈 연습을 아예 안 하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 대회는 포즈 연습을 뭐 한 달 전부터 막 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막 이러고 막 계속 이제 막 포징 잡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 맞아요.
음, 전 레슨까지 받으면서, 예, 그랬었죠.
그렇죠. 근데 막상 바디프사는 그냥 당일날 그냥 떵 가요. 그냥 그러면은 어 사람은 누구나 당연히 잘하는 사람을 더 챙겨줄 수밖에 없고 잘하면 더 필 타서 더 찍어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막 이제 갔는데 포즈 어버버하고 막 어깨 막 이러고 있어요.
음,
막 막 이러 이러고 막 아니면 막 광배 빼 광배 빼라고 막 이러는데 계속 막 이러고 있고 막 이제 여자분들 왜 골반 뺄 줄 모르고 막 이제 어 막 이제 여자분들 허리 넣을 줄도 모르고 막 어깨 빼는 거 모르고 남자들 막 힘도 예를 들어 가슴에 힘 주면 갑자기 복근에 힘 빠지고 막 팔에 힘 주면은 또 딴 데 막 하체에 힘 빠지고 이런단 말이에요.
아, 이거 진짜 커요. 네. 음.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아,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무리 몸을 잘 만들어도 포즈를 잘못하면은 거기서 이제 사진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복근, 그 다음에 상체, 팔, 다리 이걸 한 번에 힘을 잘 줘야 되는데 복근도 이렇게 말면은 이렇게 몸이 죽잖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이거를 보라고 시킵니다.
맞아요,
자기가 찍고 싶은, 그리고 자기만의 포즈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 광배근이 강하다고 하면 오른쪽 광배근을 빼고, 어, 왼쪽 어깨가 강하다 그러면 왼쪽 어깨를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포즈. 어, 어떤 여, 여, 여성분들 기준으로는 이제 오른쪽 엉덩이나 오른쪽 얼굴이 이쁘게 나온다 그러면 이런 포즈, 여기서의 자연스러운 포즈, 이런 걸 연구를 해서 가시면은 어, 작가님도 그렇고 다양한 표정 그리고 엄청 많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러 갔는데 계속 혼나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
작가님한테 아, 이렇게 해서 복-, 복근에 힘 풀리니까 아, 다리에 힘 주세요, 복근에 힘 주세요, 팔, 이런 느낌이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포즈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다 해서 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머릿속에 다 그려놓고 가시는 게 사진이 훨씬 잘 나옵니다. 네,
속전속결로 따다닥 찍은데 그 와중에 힘 잘 나오고 표정 잘 나온 거를 골라야 되고, 억지로 쥐어짜내면 진짜 사진 고를 게 없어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삼백 장 중에 이백 장 버려야 돼.
예. 그래서 바디 프로필 되게 잘 찍으시는 분들은 사진 고르는데도 오 분이면 고르더라고요.
맞아요.
딱 표정 다 빼고 몸 잘 나온 거 빼고 한 다섯 장 중에 한 장 선택 선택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포즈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주의사항은 일단 치팅 데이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치팅 데이 맞아.
치팅에서 어, 치팅 그냥 마음 먹고 먹을 수 있는 날이다 이러고 먹어, 먹으면은 뭐 일, 이 주 동안 뺀 지방이 그냥 바로 껴버리니까 치팅에서 다 무너지시는 것 같아요.
네.
치-, 와, 치팅 때 그리고 도넛, 뭐 돈가스, <laughs> 피자 이런 거 먹으면은 게임 끝나죠.
삼겹살 이런 거. <laughs> 음, 맞아요.
네.